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이네요. 벌써. 음, 휴일을 한번 쉬고 나니까 음, 일주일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칠 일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 어, 이제 또 열심히 일해야겠죠. 금요일이니까 불태우길 바랍니다. <laughs> 불태우는 그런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매일 불, 어, 불처럼 타오르기를, 음, 그런 마음으로 사는데, 어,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제 주식 투자도 막 불타, 불같이 타올랐으면 좋겠죠. 아, 너무 이렇게 원하는 게 많아. 어? 바라는 것도 많고 욕심이 많으면은 실망도 크더라고요. 너무 큰 욕심은 부리지 맙시다. 응? 하루하루 이렇게 그냥 만족하면서 사는 삶을 살아야죠. 우리가, 어, 살다 보면 평생 귀하게 여겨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보석 같은 사람. 음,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은 잘 챙겨야 합니다. 저는 주식 투자보다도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어, 주식 투자 관련된 이야기만 해달라는 분도 있고 하는데, 어, 그래서 인생 사는 이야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또 저는 그래요. 가, 그 가치를 돈보다는, 어, 사람을 먼저 보, 사람. 사람이 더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평생 귀하게 여겨야 할 사람들이 특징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내 생일과 특별한 날들을 항상 챙겨주고 내가 힘들 때마다 내 곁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잘했다 이런 칭찬을 입에 달고 살더라고요. 그리고 가끔씩 연락하면서 내 안부를 묻기도 하고, 그리고 아무 때나 연락해도 불편해하지 않아요. 나에 대해서 항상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뭐 그럴 수 있지 라고 늘 다독여줍니다. 그 우연한 기회에 인연이 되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계속 만나게 됩니다. 공기나 물처럼 언제나 내 곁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그의 나에 대한 태도는 늘 한결같고요. 그의 나에 대한 눈빛은 늘 따뜻하며 그의 나에 대한 관심은 늘 꾸준한 겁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하면 늘 편안해지는 사람, 그와 얘기하면 늘 즐거워해지는 사람, 그와 산책하면 늘 유쾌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삶의 보석처럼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평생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 음? 그런 사람이 있, 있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보석 같은 사람. 이 보석 같은 주식이 왜, 어, 이 지경인지 괴롭히는지, 어? 어떤 때는 이해가 안 갈 때도 있죠. 어, 요즘 에이아이 바람, 에이아이 바람이 분다. 다시 또 바람 불어야죠. 에이아이 열풍, 열풍을 타고 이제 반도체 업황이 호조를 보이다 보여서 국내 오백 대 기업, 오백 대 기업의 올 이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구조 원이에요. 어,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음, 기업 데이터 연구소 씨이오 스코어죠.
여기에 보니까 국내 매출 상위 오백 대 기업 중에, 어, 전날까지 반기보고서를 제출한 삼백삼십사 곳 대상으로 이 분기 실적을 조사를 해왔습니다. 어, 기업들의 이 분기 매출액은 칠백칠십구조 어, 사천팔백사십칠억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죠. 어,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특수 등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등 해서 이 두 반도체 기업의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십팔조 원 이상 확대됐고요. 오백 대 기업의 영업이익 증가분, 이 증가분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어, 전체 실적 개선을 주도를 했습니다. 어, 기업별로 보니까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두 반도체 그 기업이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그 바람을 타고 실적이 이제 급격히 개선이 됩니다. 어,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주도했네요. 어, 삼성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십조 사천사백억인데, 어, 전년 동기 대비 육천육백팔십억 정도, 여기에서 천사백육십이 퍼센트 급증을 해가지고, 어, 전체 영업이익 일 등입니다. 하이닉스도 이 분기 오조 사천육백팔십억 정도 영업이익을 기록했고 전년 동기 대비 이조 팔천팔백억 정도의 적자에서, 어, 대규모 흑자로 전환했어요. 어, 특히 하이닉스는 현대기아를 제쳤어요. 삼성에 이어서 영업이익 이 등으로 올라섰고, 현대차 사조 이천칠백억, 기아는 삼조 육천억, 한국전력 일조 이천오백억, 엘지전자 일조 천구백억 뭐 이렇게 됩니다. 어, 반도체뿐만 아니라 전기 전력 관련 기업도 전기료 인상에 따라서, 어, 국제에너지 가격 상승 등의 요인으로 실적이 큰 폭으로 개선이 됐고, 한국전력공사, 뭐 수자, 한국수력원자력 이, 이 경우에 보니까 이 지난해 전기료 인상에 따라서 수익성이 개선이 됐네요. 반면에 에스케이온, 엘지엔솔 이런 기업들은요, 배터리 업체들이잖아요. 이 전기차 시장의 캐즘 여파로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철강 화학업계도 수출 시장이 악화됐습니다. 어, 실적이 감소한 거죠. 어, 이 분기 영업 적자 가장 컸던 기업이 에스케이온이네요. 사천육백억입니다. 적자. 롯데케미칼 마이너스 천백억, 하나솔루션 마이너스 천칠십팔억, 하이투자증권 마이너스 천삼억. 야, 많네요. 하여튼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이 정도로 참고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적자가 심하다. 요즘 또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좀 아이폰에서 삼성페이를 쓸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아이폰에서 애플페이 외에 다른 결제 방식을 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답니다. 오는 사 분기부터네요. 어, 미국 등 일부 국가로부터, 어, 다른 간편 결제 허용이 된다. 애플은 새 운영체제인 아이오에스죠. 십팔 점 일부터 애플페이, 애플 월렛 이외에도 이 보안 요건을 충족한 그 애플리케이션 엔에프씨죠. 엔에프씨, 엔에프씨 비접촉식 결제를 허용한답니다.
어, 외부 개발자들은 아이폰에서도 애플의 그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를 활용해서 간편 결제뿐 아니라 뭐 자동차 키, 학생증, 포인트 카드 뭐 등등 해서 엔에프씨 활용 앱을 운영할 수 있어요. 어, 그동안에 애플은 보안을 이유로 자사의 그 비접촉 거래 서비스죠. 애플페이랑 애플 월렛 외에 타사 서비스는 차단했어요. 어, 이번 개방 결정에 따라서 기술적으로는 삼성페이하고 구글페이 여기에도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애플은 다음 달 신형 스마트폰 아이폰 십육하고 아이오에스 십팔을 공개해요. 첫 업데이트 버전인데 아이오에스 십팔 점 일은 이르면 오는 시월에 나올 것 같습니다. 애플의 이런 조치는 미국과 이유를 비롯해서 각국의 규제 당국이, 어, 이를 개방하도록 압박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유 집행위원회는 지난달 애플이 아이폰의 그 Tap and Go 기술에 경쟁업체들의 접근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애플은 자사의 승인하고 수수료 부과를 조건으로 걸었는데, 어, 삼성전자, 구글 등 엔에프씨 결제 서비스를 운영하는 그런 경쟁 업체들도 이 참여할 수는 있는데 애플의 승인을 받고 수수료까지, 어, 지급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 이 때문에 주요국 경쟁 당국과 갈등이 빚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애플은 이번 서비스 허용 국가를 미국과 영국, 호주, 브라질, 캐나다, 일본, 뉴질랜드 등으로 한정을 해요. 어, 이유 회원국은 하나도 포함되지 않았고, 이유가 애플의 엔에프씨 결제 서비스 독점이 이 반독점법 위반이라고 압박 수위를 높여온 데 대한 반발로 풀이됩니다. 어, 한국 역시 이번 발표에 포함되지 않았네요. 애플은 이용 가능 지역이, 어, 추가될 것이다. 이렇게, 어, 밝히기만 했다. 그 정도 참고하세요. 어, 아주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보니까. 음, 이런 게 있어요. 갑돌이가 약국을 창업하면서 미국 친구인 마이클하고 공동 투자를 했다. 그러면 약국의 소유는 누구 거냐? 약국의 소유. 누구의 소유냐? 마이클이 약국의 지분, 지분의 절반을 가, 사올 수 있는 권리를 갖긴 했는데 처음에는 약국을 갑돌이 소유라고 했대요. 어, 그러다가 갑돌이는 느닷없이 마이클이 약국 지분 절반을 사갈 가능성이 커졌다며 막대한 지분 평가액을 올렸다고 동네 그 관청에 신고를 했고, 어, 약국을 단독 지배에서 그러니까 공동 지배로 바뀌면 그 갑돌이 보유 주식 가격도 시가로 다시 평가를 해서 평가를 해가지고 매겨한다는 정부 규정에 따라서다. 야, 참 이게 복잡하네요. 하여튼 삼성그룹의 그 불법 경영권 승계 의혹의 주요 관례 중 하나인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그 혐의를 비유한 거라는데, 하여튼 이 사안을 놓고 금융당국과 사법당국이 제각기 다른 판단과 판단을 내리다 보니까 어, 향후 이재용 회장의 이심 재판에 미칠 영향에 관심이 쏠린다고 합니다. 음, 각 기관의 판단과 근거, 전망 등을 한번 살짝 살펴보자는 그런 이야기죠.
엄청 복잡하네요. 보니까 사실관계는 옛 제일모직 산하의 삼바, 삼성바이오로직스죠. 이 삼바는 이천십이 년 미국 바이오젠과 합작 투자를 해서 어, 삼성바이오에피스를 차렸고, 삼바는 그 에피스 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한 까닭에 어, 이천십사 년까지 에피스를 삼바가 단독 지배하는 종속기업으로 분류를 했어요. 어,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 바이오젠이 에피스 콜옵션을 행사할 가능성이 커졌다면서 에피스를 삼바와 바이오젠의 공동 지배회사로 재분류를 했다고 합니다. 어, 이처럼 종속기업 주식을 공동 지배기업 주식으로 바꾸면 지분가치도 그 기존의 순자산이 아닌 미래이익을 반영한 시장가치로 평가할 수 있고, 어, 이에 삼바는 이천십오 년 사조 오천억 정도 규모의 평가이익을, 어, 재무제표에 어, 반영을 했고요. 이는 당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과정에서 이재용 회장 지분이 많은 제일모직의 고평가를, 어, 뒷받침하기 위한 의혹이 제기된 바 있다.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증권선물위원회에서는 금융위원회 산하의 증권선물위원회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삼바가 고의 분식회계를 저질렀다고, 어, 대표 해임, 과징금 부과, 검찰 고발 등을 결정했고, 어, 그래서 증선위는 삼바와 바이오젠의 계약 내용 등을 볼 때 애초에 에피스가 공동 지배 회사였으나 삼바 쪽이 고의로 기존 재무제표를 고치지 않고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에 지배력 변경이 이루어졌다는 비정상적인 대안 모색을 통해서 이익을 뻥튀기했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래서 현재 그 금감원장이 담당 검사 시절에, 어, 이천이십 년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러한 분식회계가 삼바의 자본 잠식을 피하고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간의 그 불공정 합병 논란을 회피하기 위한 것이라고, 어, 결론을 내렸다고 하죠. 그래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올해 이월에 이재용 회장의 경영권 불법 승계 혐의 일 심 과정에서 무죄를 선고한 서울중앙지법 판단은 증선위하고 검찰과 정반대입니다. 어, 삼바와 바이오젠의 합작 계약, 합작 계약상 바이오젠이 실질적인 지배력을 갖고 있진 않고 이천십오 년 이전에는 에피스 주식을 살 수 있는 콜옵션을 행사할 가능성도 낮았다는 거죠. 어, 반면에 이천십오 년 들어선 에피스가 유럽의 약품 허가를 받으면서 이 바이오젠의 콜옵션 행사 가능성이 커졌다고 봤고요. 한마디로 에피스를 이천십오 년 이전엔 단독 지배, 그 이후엔 공동 지배로 분류한 삼바의 회계 처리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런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럼 서울행정법원은 지난 십사일 증선위의 과징금 부과 등 제재 취소 판결을 한 그 서울행정법원의 견해는 이 회장의 일 심 판결을 음, 하였던 서울중앙지법은 물론이고 증선위와도 다르다고 합니다. 어, 재판부가 이천십오 년 이전에 삼바가 에피스를 종속기업으로 분류한 거는 회사가 재량권이고 그, 그죠. 회사의 재량권이고 회계기준 기반으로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어요. 그러면서도 이천십오 년에 에피스 지배력 변경의 경우 삼바 자본잠식 등 문제를 회피하려고 결론을 정해놓고 재량권을 남용한 것이다. 이게 못 박아요. 다시 말해서 이천십오 년 당시에 삼바가 에피스를 바이오젠과의 그 공동 지배회사로 재분류를 하면서 어, 대규모 평가 차익을 반영한 게 고의적인 회계 사기였다. 그런 점을 분명히 한 거죠. 어, 금감원이 이날 서울행정법원의 판결을 두고 패소이긴 하지만 서울지방중앙지법과 달리 이천십오 년 지배력 변경이 정상적인 회계 처리가 아니라고 그렇게 판시한 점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번 판결이 이 회장 형사소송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은 것도 음, 이런 이유라고 합니다. 아따 참 복잡합니다. 어? <laughs> 하여튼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감원은 결론적으로 이재용은 이심 영향에 미칠 것이다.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재용 회장이 참 이상, 이상한 거에 참 연루돼 가지고 어, 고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잘 해결돼 가지고 어, 피해가 없도록 해야겠죠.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피, 이거 피곤한 건데 괜히 매겨놨나? 하여튼 삼성전자 <laughs> 이재용 회장은 참 별의별 거에 다 연루돼가지고 어? 주주들도 스트레스 받게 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